안녕하세요. 결혼을 문턱에 앞두고 결국 뒤돌아서고만 30대 여성입니다. 그동안 이곳에서 많은 분들의 사연을 들으며 울고 웃었는데, 그래서 용기를 내서 저도 한번 제가 오늘 사연의 주인공이 되어보려고 이렇게 저희 이야기를 적어봅니다. 저와 남자친구는 지인의 소개로 만났습니다. 정확히 말하자면 지인은 제가 아닌 제 친구와 남자친구를 소개시켜준 거였지요. 하지만 갑자기 제 친구에게 일이 생겼고 차마 당일날 갑작스레 약속을 취소할 수가 없다며 제발 저에게 대신 나가달라고 부탁을 하더라고요. 가서 밥이나 한 끼 얻어먹고 오라며 하도 부탁을 해대길래 어쩔 수 없이 나간 자리에서 그렇게 저는 지금의 남자친구를 만나게 되었습니다. 남자다운 외모와 달리 귀여운 말투의 남자친구에게 저는 한눈에 반해버렸고 제가 더 적극적으로 다가갔어요. 그게 문제였을까요? 여자는 자기가 좋아하는 남자가 아니라 자기를 좋아하는 남자를 만나야 한다더니 그게 사실인가 봅니다. 저는 정말 제 남자친구를 많이 사랑했습니다. 제 남자친구와 저희 객관적인 조건만 놓고 본다면 다들 저를 뜯어 말릴 만큼 차이가 많이 나는 상황이었지만 세상에 완벽한 사람은 없잖아요. 그 사람의 부족한 부분은 제가 끌어안고 가려고 했어요. 남자친구는 대기업 하청업체에서 일하고 있습니다. 그렇다 보니 달마다 실적에 따라 급여가 들쑥날쑥한 편입니다. 어떤 달에는 월천을 벌기도 하고 어떤 달에는 간신히 기본급만 벌기도 하지요. 반면에 저는 프리랜서 작가로 활동하고 있고 대학생 때부터 시작했더니 어느덧 10년 차가 다 되어 월 평균 500에서 600은 벌고 있습니다. 하지만 인간관계에 돈이 전부는 아니잖아요. 제가 남자친구와 결혼까지 생각했던 이유는 따로 있습니다. 어디서부터 어떻게 시작해야 할지 모르겠지만 저는 부모님이 안 계십니다. 제가 아주 어렸을 때, 그러니까 기억도 안 날 만큼 어렸을 때 아버지께서 사고로 돌아가셨다고 들었습니다. 그 이후로 어머니께서 외가의 도움을 받아 저를 키우셨대요. 불행 중 다행으로 아버지가 돌아가시면서 나온 보험금과 합의금이 있었고 외조부모님 또한 부유하셨기에 어머니 앞으로 건물을 남겨주셔서 저를 양육하시는 데 있어서 큰 어려움은 없으셨다 했지만요. 하지만 제가 대학교 합격 발표를 앞둔 시기에 어머니도 지병으로 세상을 떠나셨고 저 혼자 남겨졌습니다. 어머니가 남겨주신 재산 덕분에 대학까진 무리 없이 끝냈지만 직장 생활은 엄두가 나질 않았습니다. 언젠가부터 사람들과 어울려 지내는 것이 왠지 어렵고 불편하게 느껴졌거든요. 진단을 받아보진 않았지만 지금에서야 돌이켜 생각해보면 어머니의 죽음으로 인한 공황장애나 우울증이 아니었을까 싶어요. 결국 취업 대신 집에서 할 수 있는 일을 알아보다가 시작하게 된 게 프리랜서 작가입니다. 어려서부터 독서하고 일기 쓰고 그런 일들을 좋아했었거든요.
그렇게 다시 글을 쓰다 보니 마음의 병이 조금씩 치유되기 시작했습니다. 다시 사람들과 어울릴 수 있게 되었고요. 남자친구와 연애까지 하기에 이르렀지요. 아무튼 다시 본론으로 돌아와서 이 모든 상처를 남자친구는 아무 일도 아니라는 듯 이해하고 안아주었기에 남자친구가 경제적으로 결혼할 준비가 미흡했음에도 불구하고 제가 안고 가려고 했습니다. 하지만 결국 그놈의 돈이 뭔지 돈 때문에 남자친구와 파혼을 하게 되었네요. 어머니가 저에게 남겨주신 건물은 3층짜리로 상가는 전부 10개 정도 들어올 수 있는데 공실이 2개이고 8개는 현재 계약 중입니다. 그중 6개가 10년 넘게 같은 분이 사용 중이시고요. 건물에 있는 공실 중 하나는 제가 작업실로 쓰고 있고 있습니다. 당연히 남자친구는 연애 초반에 제가 건물이 있다는 사실을 몰랐습니다. 제가 말하지 않았으니까요. 하지만 소개팅 주선자였던 지인이 저와 남자친구가 사귄다는 사실을 알고 나선 남자친구에게 제가 얼마나 괜찮은 여자인지를 어필한답시고 제가 건물이 있다는 이야기를 말했다 했습니다. 거기에 아파트도 하나 있다고요. 그로부터 며칠이 지난 후에야 지인에게서 연락이 왔는데 혹시 자기가 일을 그르치거나 한 건 아닌지 정말 미안하다며 저에게 몇 번이고 사과를 해왔습니다. 그런 연락을 받고 정말 많이 언짢긴 했지만 받아주는 거 말곤 뭐 선택지가 없었습니다. 솔직히 전혀 괜찮지 않았지만 그게 뭐라고 언제까지 숨기고만 있을 수는 없는 일이기 때문에 일단 괜찮다고 했습니다. 제가 남자친구에게 지인에게 내가 건물주라는 이야기 들었다면서 그간 숨겨서 미안했다고. 이제 숨김없이 다 말해줄 테니 나에 대해서 뭐 알고 싶거나 궁금한 거 없냐고 물었습니다. 그러자 남자친구는 자기한테 왜 처음부터 말해주지 않았냐며 서운하다고 하더군요. 자기가 명색이 남자친구인데 여자친구에 관한 이야기를 남한테 들어야 하냐고요. 하지만 왠지 모르게 남자친구의 표정은 밝아 보였습니다. 솔직히 여자친구가 건물주라는 싫다는 사람이 있을까요? 지금 생각해보니 서운하다는 남자친구의 말은 제가 남자친구에게 죄책감을 갖도록 만들기 위한 가스라이팅이었다는 생각이 들어요. 그때는 제가 정말 일부러 남자친구를 속여왔다는 생각에 미안하다는 마음이 더 컸거든요. 남자친구는 제가 미안해하는 마음을 알고 둘 사이에서 더 유리한 상황을 만들어갔던 것 같아요. 아무튼 남자친구가 거기까지만 했더라면 저는 기꺼이 남자친구와 제가 가진 것들을 나누고 또 나눴을 겁니다. 하지만 남자친구도 남자친구의 어머니도 욕심이 정말 지나치셨습니다. 사귄 지 6개월이 채 되지 않은 시점에서 남자친구는 결혼 이야기를 꺼내기 시작했습니다. 자기 생각에는 저에겐 친정이랄 게 없으니 저만 오케이 하면 거칠 것 없이 결혼이 진행될 것 같았나 봅니다.
하지만 저는 최소한 2년 정도는 사귀어보고 결혼을 하고 싶었기 때문에 남자친구가 원하는 대답이 뭔지 알면서도 절대 해주지 않고 있었습니다. 그 와중에 남자친구가 자기 집에 인사를 가자고 하더라고요. 저는 우리가 비록 결혼 이야기를 나누고 있긴 하지만 정말 결혼을 할지 안 할지도 모르는 일인데 괜히 가서 정들고 싶지 않다고 무섭다고 솔직히 털어놓았습니다. 그러자 남자친구는 왜 처음부터 그렇게 부정적으로 생각하냐면서 일단 가족들도 만나보고 정도 들면 좋지 않겠냐며 어떻게든 저를 확신시키려 들었습니다. 결국 사귄 지 1년쯤 되었을 무렵 남자친구 집에 인사를 드리러 가게 되었습니다. 남자친구 부모님은 서울에서 벗어난 외곽에서 남자친구보다 6살 어린 여동생과 함께 살고 계셨습니다. 한눈에 봐도 지은 지 오래되어 보이는 복도식 아파트에 세 사람이 살고 있었는데 방이 두 개뿐이라 불편하겠다 싶더라고요. 집에 들어가 인사를 드리고 사간 과일과 고기를 꺼내놓으니 어머님께서는 건물도 있다더니 씀씀이는 별거 없네 하셨습니다. 그 말뜻이 제가 알뜰하네 뭐 이런 뜻이 아니라 말 그대로 사온 게 볼품없다는 식으로 비아냥 거리시는 말투였습니다. 그러더니 제가 입은 옷차림을 아래 위로 찬찬히 훑어보셨습니다. 옆에서 남자친구 여동생도 저를 물끄러미 보더니 언니 입은 옷이 혹시 어디 어디 브랜드 거 아니냐고 묻더라고요. 요즘 젊은 애들은 한눈에 그런 게 다 보이는구나 신기하다 생각하면서 맞다고 대답했더니 남자친구 여동생은 그 옷이 자기가 너무 갖고 싶었던 거였다며 자기가 한 번만 걸쳐보면 안 되냐고 애걸복걸을 하더라고요. 결국 그런 걸쳐만 보라고 옷을 벗어주는데 어머님께서 저를 빤히 보시더니 옷이 중요한 게 아니라 먹는 걸 잘 먹어야 한답니다. 그러면서도 결혼하면 너만 좋은 거 사입지 말고 우리도 좋은 거 좀 사달라 하셨습니다. 만약에 제가 남자친구와 이미 결혼한 사이이고 어머님이 이미 제 시어머니셨다면 물론 그런 말씀을 하실 수도 있어요. 하지만 엄연히 저는 손님으로 간 자리였고 무엇보다 초면이었는데 어머님이 다짜고짜 무엇을 해달라 말씀하시니까 기분이 좋지는 않았습니다. 게다가 남자친구 여동생이 어디선가 저도 안 입을 것 같은 가디건을 하나 들고 나와서는 저더러 오늘 하루만 자켓 좀 자기 빌려주고 언니는 이거 입고 가면 안 되냐며 그 가디건을 저한테 내미는데 어찌나 당혹스럽던지요. 어머님까지 나서서 옷이 딱 봐도 우리 딸한테 더 잘 어울리는 것 같은데 하루만 양보 좀 해주면 안 되겠냐고 그러시니 난감하기 이를 데가 없었습니다. 하지만 제가 설마 남자친구 여동생이 옷 하나 빌려달라고 파혼까지 생각했을 리가 있나요? 식사를 하면서 본격적으로 대화가 엉망이 되어갔습니다. 어머님께서는 식사를 하시다 말고 저에게 그럼 혼자 사는데 음식은 어떻게 해결하냐고 물으셨습니다. 요리는 그래도 제법 하지 않냐고 물어보시면서요.
부끄러운 말이지만 저는 요리를 못합니다. 할 기회도 없었고 할 이유도 없었어요. 어머니가 살아계실 때는 당연히 어머니가 챙겨주셨고 돌아가신 이후로는 학식을 먹거나 반찬 가게에서 사다 먹었습니다. 제 입장에선 음식하는 시간에 글을 쓰고 일을 하는 편이 훨씬 경제적으로 이익이기 때문에 굳이 요리에 관심을 가질 필요가 없었지요. 하지만 이를 구구절절 시어머니 되실 분께 말씀드리긴 어려워서 음식은 그냥 솜씨가 없어서 잘 못한다고만 말씀드렸습니다. 그러자 어머님께선 사먹는 반찬이 뭐가 영양가가 있겠냐면서 본인이 직접 일주일에 2번씩 반찬을 만들어다 줄 테니 반찬값으로 일주일에 20만 원씩을 달라고 하시더라고요. 제가 반찬 가게에서 한 달치로 쓰는 돈을 일주일마다 달라고 하시니 조금 어이가 없었습니다. 떨떠름한 표정으로 제가 대답을 못하고 있었는데 어머님은 그다지 개의치 않으시는 눈치였어요. 한마디로 당신은 말씀하셨으니 넌 따르기나 해라 였지요. 일단 그 자리에서는 대놓고 거절하면 예의가 없지 않나 싶어서 대충 알겠다는 듯이 대답을 흐렸습니다. 그런데 거기서 끝나는 게 아니라 이번에는 건물 관리는 지금 누가 어떻게 하고 있느냐고 물어보시더군요. 건물 관리는 어머니가 살아계실 때부터 해주시던 어르신이 계시다고 했더니 늙은이가 해봤자 얼마나 할 수 있겠냐며 이제 그걸 아버님한테 맡기자는 겁니다. 하지만 딱 봐도 기존에 계신 분과 연배도 비슷해 보이셨고 무엇보다 제 입장에서 시아버지 되실 분이 건물 관리인으로 계시는 게 제 입장에서 편할 일이 전혀 없었지요. 굳은 일도 많고 더러운 일도 많은 걸 알고 있으니까 말이에요. 저는 어머님께 그건 어려울 것 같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기존에 일하고 계신 분과 저희 어머니가 살아생전 친하게 지내신 동료 같은 분이라서 제 마음대로 나가라 마라 할 수가 없다고요. 그러자 어머님께서는 이제는 네 죽은 엄마가 아니라 네가 건물주인데 못할 게 어딨냐입니다. 자꾸 저한테 네가라고 부르시는 것도 마음이 상했는데 죽은 엄마라고 하시니 너무 불쾌하고 화가 나더라고요. 마음 같아선 어머님께 소리라도 한 번 내지르고 뒤돌아서 나가버리고 싶은 심정이었습니다. 어줍잖게 대답을 계속 해드리고 있으니 제가 만만하게 보였던 건가 싶어서 저도 불편한 기색은 숨기지 않기로 했어요. 그래서 얼굴에 기분 나쁘다는 티를 팍팍 내면서 있었습니다. 여차 싶으면 그냥 판 엎어버리고 나갈 생각으로 말이죠. 하지만 어머님의 불편한 질문 공세는 끊이지가 않았습니다. 이번엔 하시는 말씀이 월세 관리는 누가 하고 있냐고 물으시더군요. 당연히 제 건물이니 제가 하고 있다고 했어요. 그러자 어머님께서 결혼하면 그건 이제 남자친구가 관리할 수 있도록 해주랍니다. 그래야 입주자들이 남자친구를 건물주로 인식을 한다나요.
건물주는 엄연히 저인데 왜 입주자들이 남자친구를 건물주로 인식을 해야 한다는 건지 저로선 이해할 수가 없었습니다. 하지만 어머님은 계속해서 남자친구에게 월세를 관리하게 하거나 아니면 건물 명의를 공동으로 바꿔줄 것을 요구하셨습니다. 제가 정말 열이 받았던 건 이 모든 말도 안 되는 어머님의 말씀을 남자친구가 옆에서 다 듣고 있으면서도 그 어떤 작은 액션도 취하지 않더라는 거예요. 저에게 무례하게 구는 거야 어른이니까 그러실 수 있다고 치더라도 저렇게 말도 안 되는 억지를 부리고 계신데도 불구하고 남자친구는 그렇게 하는 게 100번 맞다는 식으로 아무 대꾸도 없었거든요. 이미 이 시점에서 이 결혼은 안 하는 게 맞는 거 아닌가란 생각이 들기 시작했어요. 그리고 그런 생각이 드니까 그나마 조심스러웠던 제 행동이나 말투가 고삐 풀린 망아지처럼 하나씩 제어가 안 되기 시작했습니다. 어머님은 제 건물에 공실이 있다는 말에 그게 다 돈인데 그걸 그렇게 놀려서는 안 된다고 한마디 하시더군요. 그래서 공실이 두 개이기는 하지만 하나는 제가 작업실로 쓰고 있다고 했어요. 집에서 일을 해도 되지만 저는 집과 일터의 경계를 확실히 하고 싶었거든요. 그런데 어머님은 그렇게 돈을 날리고 있냐면서 세를 낮추더라도 싸게 싸게 내놔서 사람들을 들어오게 해야 한다는 겁니다. 그리고 하나 남은 건 좋은 생각이 있다면서 세를 받지 말고 남자친구 여동생에게 가게를 하나 오픈해주는 건 어떻냐고 하시는 거였어요. 남자친구 여동생이 딱 보기에도 뭐 똑부러지게 할 줄 아는 거 없어 보이는데 무슨 가게를 하냐고. 그리고 건물이 위치가 나쁘지가 않아서 세가 비싼 편인데 감당 가능하겠냐고 빈정대듯이 말하니 시어머니가 애가 자리 잡을 때까지는 월세는 받지 말아야 하는 거 아니냐고 하시는 겁니다. 제가 어머님께 저는 오늘 아가씨를 처음 봤는데 아가씨의 뭘 보고 1년이란 유예기간을 주냐고 여쭤봤어요. 그러자 어머님께서는 또 우리 아들이랑 결혼하면 얘 네 신우 될 사람인데 무슨 말을 그렇게 섭섭하게 하냐고 하시는 겁니다. 부모가 없다더니 가족 없이 자란 티를 낸다고 일단 가족이 잘 돼야지 너도 잘 되는 법이라고 하시더군요. 제가 남자친구와 결혼 이야기를 나눈 건 사실이지만 결혼을 하기로 확정된 것도 아니고 그렇게 해야만 하는 것도 아닌데 벌써부터 제가 가진 게 자기들 거라도 된 것 마냥 하는 꼬라지를 보니 결혼하고 나서의 앞으로가 눈에 선하더라고요. 그래서 어머님에게 상가 임대 주는 게 애들 소꿉장난은 아니지 않냐고 월세를 제가 해준 애만에 하기 전에 일단 아가씨가 뭘 잘하는지 뭘 할 수 있는지 제가 어떻게 믿냐고 전 그 상가를 원한다면 믿음을 가질 수 있는 자료를 가져오라고 했습니다. 그러자 어머님 얼굴이 울그락불그락 거리더니 난리가 났습니다. 네가 뭔데 내 딸을 평가하려 드냐면서요. 저한테 그까짓 거 건물 하나 있다고 어지간히 유세 부린다면서 소리를 지르시더군요.
유세라고 말씀하셔도 저는 해줄 생각이 없다고 딱 자르니 어머님이 저더러 꼴도 보기 싫다며 이제 그만 가보라 하셨습니다. 저도 더 있어봤자 좋은 소리도 못 들을 테고 차라리 바라던 바였어요. 제 입으로 파혼하자는 말 안 해도 되니 제 입을 더럽힐 필요도 없었고 말이죠. 제가 집을 나섰더니 남자친구가 바로 제 뒤를 따라오더라고요. 계속 무시하고 지나가는 제 앞을 막아서고 이렇게 끝낼 거냐며 어이도 없게 저를 붙잡으려 하더군요. 무슨 할 말이 더 남아서 저러는지 드러나 보려고 했더니 내가 왜 이러는지는 생각도 못했는지 말도 안 되는 소리를 뱉어대더군요. 남자친구는 죽은 사람 소원도 들어준다는데 산 사람 소원 못 들어주냐면서 이번 한 번만 못 이긴 척 자기 동생 가게 좀 내게 해달라는 겁니다. 지금 그딴 소리 하려고 나를 따라 나온 거냐고, 내가 왜 니네 집에서 자리 박차고 나온 건지 하나도 모르는 거냐고 한마디 했어요. 그제서야 남자친구도 정신이 들었는지 가족일이라서 자기가 제대로 판단을 못한 것 같다며 제 다리를 붙잡고 빌더라고요. 차라리 결혼하고 나면 자기 가족들과 연을 끊고 살 테니 저한테 파혼만은 하지 말자고 빌더라고요. 가족들과 연을 끊는다는 말은 솔직히 100% 믿지 않았지만 이 정도로 빌면서 반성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으니 적어도 앞으로는 중간 역할 해주면서 자기 가족들이 나한테 빈대 붙으려는 걸 어느 정도는 막아주겠지 하는 생각에 마지막으로 한 번만 두고 보겠다고 남자친구를 다시 받아줬습니다. 가족들이 그러면 남자친구도 똑같이 거지근성이 가득하다는 말인데 그래도 그동안 만나온 정 때문인가 남자친구는 다를 수도 있겠다 생각했나 봐요. 제가 대체 무슨 생각으로 남자친구는 멀쩡하다고 생각했는지 모르겠네요. 남자친구와 그 가족들의 시커먼 속내를 알게 된 건 제가 남자친구를 다시 받아주고 얼마 지나지 않아서입니다. 마감이 늦어지게 되면서 남자친구한테 제 건물로 와달라고 말을 했어요. 기다릴 수 있으니 그냥 만나기로 한 장소에서 만나자고 한 걸 괜히 저 때문에 오래 기다리게 하고 싶지는 않으니 그냥 오라고 했습니다. 자꾸 이쪽으로 오는 걸 꺼려하길래 왜 그러나 싶었는데 그 이유를 알게 되었습니다. 제가 일을 마치고 나니 저도 몸이 피곤해서 어디 가고 싶은 생각이 들지 않더라고요. 그래도 저녁 식사는 해야 하니 건물 1층에 있는 고깃집으로 향했어요. 제가 건물주라고 해서 세입자들을 하대하고 그러지 않거든요. 그래도 괜히 저를 어려워들 하시는 것 같아서 건물 안에 있는 곳은 잘 가지 않는데 그날따라 사장님이 저를 더 어려워하신다는 느낌을 받았습니다. 그래도 저도 거의 매일같이 제 작업실 오며 가며 하면서 마주치면 인사도 나누고 가벼운 농담도 주고받는 사이인데도 말이에요.
그리고 괜히 느낀 거긴 하지만 남자친구도 어렴풋이 사장님과 눈을 마주치지 않으려고 하는 것 같았고요. 아무튼 식사가 끝나고 사장님한테 계산을 하겠다고 했는데 오늘은 계산을 하시는 거냐는 알 수 없는 말을 하셨어요. 뭔가 이상한 촉이 들어서 그게 무슨 말이냐 물었더니 제 옆에 있는 남자친구 이야기를 하시더라고요. 얼마 전부터 시어머니 되실 분하고 같이 자주 오셔서는 건물주 가족한테 돈을 받을 작정이냐며 가게 자리 빼앗기고 싶지 않으면 자기들 눈치를 보라고 하셨답니다. 제가 안 그래도 신우 될 사람한테 가게 하나 내줄 계획을 가지고 있는데 장사하고 있는 가게 뺏어다가 주는 게 제일 편한 거 아니겠냐고 반협박식으로 사장님한테 겁을 줬다네요. 그동안 계산 안 하고 간 건 덤이고 월세를 현찰로 저 말고 자기한테 내라고까지 했다는 겁니다. 사장님은 세금 계산서 때문에 그게 그렇게 되는 건가 싶어서 현찰로 준비는 했는데 주지는 못하고 있었다고 하면서요. 저는 그 길로 남자친구 멱살을 붙들고 바깥으로 끌고 나갔습니다. 저게 무슨 소리냐고 따져 물었어요. 남자친구는 이 상황을 다 알고 있을 뿐만 아니라 저한테 연 끊고 산다고까지 했으면서 제가 없을 때마다 자기 가족들을 데리고 와서는 세입자들한테 제 이름을 팔아갑질을 하고 다녔던 거예요. 심지어 그걸 빌미로 돈까지 뜯으러 다녔던 것이고 나중에 알았지만 이 고깃집뿐만 아니라 여기저기 다니면서도 아주 판을 크게 벌려놨더라고요. 대체 무슨 생각으로 그러고 다닌 거냐고, 나한테서 그걸 숨길 수 있을 줄 알았냐고, 걸리면 어떻게 하려고 그런 짓을 했냐고 했더니 그제서야 소리를 치더라고요. 저 때문에 가족들하고 연까지 끊어야 했는데 혹시나 결혼도 못하게 되면 자기가 뭐가 되겠느냐면서 되려 호통을 치기 시작했습니다. 저랑 헤어지기 전에 어떻게 한몫을 챙기던가? 어떻게 잘 돼서 결혼까지 되더라도 세입자들한테 자기도 건물주라는 걸 각인시키기 위해서 그랬다는 거예요. 아무리 조물주 위에 건물주가 있다지만 자기가 뭔데 세입자들에게 자기가 건물주라는 걸 각인을 시키며 갑질을 하려 드는 거냐고 말하면서 남자친구를 바닥에 패대기 쳐버렸습니다. 남자친구는 나름대로 그동안에 서운한 게 있었는지 울분을 터뜨리면서 저보고도 그러는 게 아니라고 하더라고요. 부모님도 없는 너를 가족으로 받아주려던 우리 엄마한테 그러는 거 아니다. 그리고 자기 집에 인사드리러 갔던 날도 집이 비좁아서 내 여동생이 거실을 방처럼 쓰고 있는 걸 봤으면 너는 24평 아파트에 혼자 살고 있으면서 방 하나 내 여동생한테 내어준다는 말도 못하는 거냐 하면서 따지기 시작했어요. 그리고 어차피 비어있는 상가에 가게 하나 차려주는 게 뭐가 그렇게 힘드냐고, 세상 어느 부모가 자기 자식이 배우자한테 쩔쩔매며 사는 꼴을 보면서 기분이 좋겠냐고 하는 겁니다. 제가 자기 가족들 앞에서 지를 너무 우습게 만들었다나요.
앞뒤 안 맞는 헛소리도 더는 들어주고 싶지 않았고 저희 부모님이 돌아가신 이야기를 떠나서 뭐 마치 내가 자기랑 결혼 생각을 하고 있으니 자기 가족들한테 간이며 쓸개며 다 빼주고 집도 돈도 건물도 다 가져다 바쳐야 한다는 듯이 생각하고 있었다는 게 어이가 없더라고요. 그래서 더 볼 것도 없다고 기회를 주려고 했던 내가 바보였다고 말하고 그냥 헤어지자고 했습니다. 그리고 우리 건물 세입자들한테 뜯어간 돈이나 무전취식한 것들 다 돈으로 갚아내라고 그렇게 하지 않으면 법적인 조치를 할 거라고 했어요. 그랬더니 질질 짜면서 남자친구는 저와 헤어지고 싶지 않다고 난리를 치더라고요. 남자친구는 끝까지 우리만 잘 살면 무슨 재미냐고 온 가족이 다 잘 사는 게 진짜 행복이라며 절 설득하려 들었습니다. 니네 가족이 잘 살게 되는 게 나랑 무슨 상관이냐고 헛소리 좀 하지 말라고 일침을 가하고 길바닥에 나자빠진 남자친구를 뒤로하고 저는 집으로 돌아왔습니다. 그런데 헤어지고 얼마 지나지 않아서 소개팅을 주선했던 지인으로부터 충격적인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남자친구가 회사로부터 잘렸답니다. 듣자 하니 저랑 결혼하는 게 기정사실화 되었다 생각하고 자기는 앞으로 건물주가 될 거라면서 일을 아주 건성으로 하다가 상사들 눈밖에 나서 잘리게 되었답니다. 자기가 잠시 마음이 콩밭에 가 있어서 그랬다며 한 번만 기회를 달라고 절절 빌었는데도 소용없다며 끌어내지기까지 했다니 볼만했겠더라고요. 그나마 남자친구 집에서 돈 몇 푼 벌어가는 건 남자친구 하나뿐이었는데 그 거지 같은 집구석 기둥이 무너져 버렸으니 타들어간 제 속 하나만큼은 덕분에 후련해졌네요. 아직도 저는 언젠가 저에게도 가족이 생길 거라고 믿습니다. 제가 가진 걸 탐내는 탐욕스러운 사람들 말고 그냥 평범하게 저에게 조건 없는 사랑과 관심을 주는 그런 가족 말이에요. 오늘따라 저를 떠난 가족들이 너무 그립습니다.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고 더 좋은 사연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